현대를 살아가면서 가장 큰 문제가 뭘까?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그 중에 하나가 소통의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부귀영화를 다 가지고 있고 큰 집에 살고 돈도 많고 그래도 함께 있는 사람들하고 소통이 단절이 되면 지옥 같은 인생을 살게 되고, 우리가 환경이 좀 안 좋아도 사람과 함께 있는 사람과 소통이 잘 되면 기쁨이 되고 행복이 되고 웃음으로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즘에 핸드폰들을 다 가지고 계시죠. 어린아이들로부터 시작해서 노인까지 다 핸드폰을 가지고 있고, 핸드폰을 가지고 있는 사람 적어도 카톡 정도는 거의 다 하고 있고 문자 정도 보내고 받는 것 정도는 일반적으로 하고 있다고 봅니다. 어디서든지 소통이 가능하고 자기 소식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만들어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어찌 보면 사람과 사람과 사이 속에서 소통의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잘 통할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사람 사이는 더 소통이 잘 안 되는 불통의 시대를 우리가 맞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게 됩니다. 정부에서도 여러 가지로 정책을 만들어서 선포하고 나면 곧바로 비판을 받게 되죠. 왜냐고 하면 그 일을 지키며 살아가야 될 사람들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일방적인 결정에서 일방적으로 어, 발표를 하게 되니까 결국은 반대에 부딪히게 되고 소통하려고 하던 것이 불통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소통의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소통은 어디로부터 출발하는가 하면은 공감으로부터 출발을 하게 되는데, 공감은 어떻게 시작이 되는 것인가 라고 할 때에 공감은 상대방 입장을 먼저 생각할 때 커뮤니케이션, 공감, 소통 이런 것들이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불통되는 이유와 소통되지 않는 이유는 뭔가? 그거는 자기중심적으로 세상을 보기 때문에, 자기중심적으로 관계를 맺기 때문에 결국 불통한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나를 중심으로 해서 관계를 맺기보다는 상대방을 중심으로 생각하는 데서부터 출발할 때 그 사람을 이해하게 되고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게 될 때 우리는 그 사람과 소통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사람과 사람 사이가 잘 통하면 그렇게 행복할 수가, 그렇게 즐거울 수가 없습니다.
부부가 한평생을 살아도 소통이 잘 안 되면 살면 살수록 더 멀어지게 되고, 살면 살수록 더 등 돌리게 되고, 살면 살수록 더 힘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어떻게 되는가 하면 그냥 애 때문에 산다, 자식 때문에 살지, 이런 고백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나오게 되고, 어떤 사람은 더 심각하게 얘기하더라고요. 죽지 못해 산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죽지 못해 사는 인생이 돼버리고 마는 이유가 소통이 불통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뜻이 맞고 말이 잘 통하고 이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하루 종일 웃어요. 하루 종일 신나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소통이 가능한 분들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 눈높이라든지, 다시 말하면 뭐 이해한다라고 하는 말은 영어로 understand라고 말하는데, 언더라고 하는 것은 아래로 내려간다라고 하는 말이죠. 그래서 그 사람보다 위에 있어 가지고는 절대 소통이 안 되고, 그 사람의 눈높이로 내려가고 그 입장으로 내려갈 때 소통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불통하면 정말 큰 일을 당하게 되고, 정말 필요할 때 주변에 아무도 없는 인생이 돼버리고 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나 아주 심각하게 한 이야기가 있어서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말끝마다 당신이 뭘 한다고 그래 라고 말하는 한 남편이 있었습니다. 아내를 구박하는데 뭐 대단히 구박하는 것도 아닌데 뭔 말만 하면 당신이 뭘 한다고 그래, 가만히 있어 라고 얘기를 하고 이렇게 주눅들게 만들었습니다. 어느 날 병원에서 외출했던 부인에게 전화가 왔는데 남편이 응급실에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인이 허겁지겁 응급이 인한 사망입니다. 그래서 어, 구박했던 남편이지만 평생 산 남편이니까 마음이 안타까워서 그의 손을 잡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는데, 이 남편이 사실은 거의 다 죽었는데 죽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남편의 시, 이 어떤 말초신경 손가락 하나가 살아있는데 남편이 온 힘을 다해서 내가 죽지 않았다는 것을 손가락으로 약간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내가 손을 빼면서 나직하게 하는 말입니다. 당신이 뭘 알아? 의사가 죽었다면 죽은 거지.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남편이 미칠 지경이었습니다. 이놈의 여편네가 왜 이리 불통하지? 결국 남편이 살아있다는 것을 알리지 못해서 냉동실로 실려갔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한 아내는 손수건을 꺼내서 눈물을 닦는 척했지요.
이 남편이 냉동실 기계 소리가 커지는 것을 보면서 온 신경을 애쓰다 보니까 신경이 좀 살아났어요. 그래서 아주 작은 소리가 날 수 있었으면서 있는 힘을 다해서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나 아직 안 죽었다고. 아내가 남편의 몸에 얼굴을 파묻고 그 소리가 들렸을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뭘 알아? 병원 규칙을 따르라고. 얼마나 끔찍한 일일까요? 평소에 소통을 잃어버리게 되면 결정적일 때 낭패를 당하게 된다는 말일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하나님과 소통을 시도하지 않는다면 결정적일 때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일은 불가능할 겁니다. 평소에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을 자주 하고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결정적일 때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결정적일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없는 자리에 있기보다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의 소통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우리 복있는교회 성도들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오늘 본문에서는 엘리사 선지자입니다. 두 번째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직접 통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보다는 하나님과 직접 교제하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사람과 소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오늘 본문의 한 소녀입니다. 이 소녀는 자기가 직접 하나님과 소통한다기보다는 엘리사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과 소통하고 엘리사 선지자가 손을 얹으면 어떤 병도 낫고 엘리사 선지자가 기도하면 하늘이 움직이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 그래서 이 한 소녀는 사마리아에 계시는 엘리사 선지자에 대한 전폭적 믿음을, 절대적 믿음을 가지고 있는 소녀입니다. 아마 이 소녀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배워서 된 소, 믿음은 아니고, 제가 아무리 봐도 이 소녀는 엘리사 선지자를 눈으로 본 바요. 엘리사 선지자 사역을 눈으로 봤습니다. 병이 낫는 것을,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눈으로 목도했습니다. 눈으로 본 바요, 귀로 들은 바요, 손으로 만진 바가 되었기 때문에 이 소녀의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이요, 움직이는 믿음이요, 일으키는 믿음이 될 수 있었던 것이죠.
오늘 많은 사람들의 믿음을 갖노라 하지만 많은 사람들의 믿음, 다시 말하면 오늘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의 대부분의 믿음은 배운 믿음입니다. 믿습니다도 배워서 하는 겁니다. 눈으로 본 바요, 손으로 만진 바요, 내가 체험한 바가 아니라 그냥 배워서 믿는 겁니다. 이 믿음 가지고는 위기 때 하나님과 소통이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편안할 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아주 작은 문제로부터 큰 문제까지 하나님과 소통하며 해결해 가는 인생으로 나아가야 큰 문제도 하나님과 해결하는 일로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과 통하지 않습니다. 선지자도 모릅니다. 그런데 선지자를 알고 있는 한 소녀와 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오늘 본문에서는 나병을 앓고 있는 나아만입니다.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나님을 알고 있는 그 누구라도, 그 누구와도 통하는 사람 한 사람은 있어야 됩니다. 선지자랑 통하든지, 하나님과 직접 통하든지, 아니면 하나님을 알고 있고 선지자를 신뢰하고 있는 한 소녀하고라도 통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통하든지, 기도로 통하든지, 찬송으로 통하든지, 그 무엇으로라도 하나님과 통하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당신은 무엇으로 하나님과 통하고 계신가요? 우리는 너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과 통하지 않는다면 넌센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과 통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험난하고 힘든 세상을 살면서 누구랑 통해야 될까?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과 통하든지, 하나님과 통하는 책과 통하든지, 하나님과 통하는 노래와 통하든지, 하나님과 통하는 어린아이에게조차도, 어린아이에게라도 통해야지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내용이기에 굳이 내용적 설명을 모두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늘 아람의 군대 장관, 존귀한 자, 아람 왕 다음으로 이인자, 모든 이들에게 추앙을 받는 사람, 모든 사람에게 부러움의 대상이 되는 사람. 그런데 그의 호화로움 속에 감춰진 나병을 사람들은 알고 있지 못했습니다. 이 사람은 전쟁에 나가서 백전백승, 나라에 없어서는 안 될 사람, 왕도 이 사람을 의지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그 호화스러운 갑옷 속에 나병을 감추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호화스러운 갑옷으로 나병을 감출 수는 있을지 몰라도 그 나병을 멈추게 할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의 존귀나 그의 호화스러움, 그의 만족, 그의 박수소리, 이 모든 것은 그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는 나병으로 인하여서 그의 생명의 촛불은 꺼져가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그의 생명은 나병이라고 하는 문제로 인해서 생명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오늘 생명에 관한 것이 문제가 되면 아무도 못 고칩니다. 생명에 관한 것은 의사도 못 고칩니다. 생명에 관한 것은 과학자도 손을 못 댑니다. 생명에 관한 것은 하나님만 주관하십니다. 아유, 무슨 소리예요, 목사님? 아, 그 안 걸린 사람 병원에 가서 수술해서 낫는데요? 그거는 병에 관한 일이요, 육체에 관한 일이지 생명에 관한 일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생명에 관한 것은 아무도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뿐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감기에 걸렸어도 그 감기가 생명에 관한 걸로 터진 문제면 하나님 앞에 와야지 해결받습니다. 여러분이 암이 걸려도 그 암이 여러분의 생명을 끝나게 할 수 있는 암이면 그것은 하나님만 손댈 수 있습니다. 아무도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과 연결되는 것은 축복입니다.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을 아는 것은 은혜입니다. 그런데 오늘 안타깝게도 오늘 나아만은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과 아무도 모릅니다. 나아만은 스스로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생명의 주인이라는 것도 모릅니다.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도 주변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소식을 들은 사람도 주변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이 나아만에게는 없습니다. 그러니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니 안타깝죠, 여러분.
죽은 사람 나사로 문을 열어놨을 때 하나님이신 예수, 그는 죽은 자를 향하여 이렇게 불렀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죽은 자를 산 자처럼 부르시는 예수는 누구인가? 그는 생명의 주인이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왜 우리가 죽은 사람을 향하여 산 자처럼 부르지 못하느냐? 나는 생명의 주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의사는 생명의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죽은 사람을 산 자처럼 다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죽은 자를 향하여 산 자처럼 부르면 그가 살아나는 겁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도 주님은 다시 살리셨습니다. 오늘 나병 환자인 속수무책으로 망가져가고 죽어가는 이 나아만도 하나님 앞에 가면 되는데 하나님을 말해줄 사람이 없습니다. 이것이 오늘 나아만의 문제입니다. 어느 날 아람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쳐들어가 가지고 한 소녀, 어린 소녀 하나를 잡아왔는데 이 소녀를 어디로 데리고 왔는가 하면 나아만의 집으로 데리고 와서 나아만의 아내의 시종을 들게 했습니다. 잡아왔어요. 나아만의 아내의 시종을 들게 했어요. 이 소녀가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이 소녀가 선지자를 알고 있습니다. 이 소녀가 죽을 병이 나는 길을 알고 있습니다. 나아만에게 있어서는 천만다행입니다. 그죠? 천만다행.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들의 신앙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다 나아만처럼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존귀, 영광 다 삼성그룹을 가져야 되고, 다 부자가 돼야 되고, 다 건강해야 되고, 다 어디 가든지 일 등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한국 교회의 어찌 보면 믿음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다 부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 믿는다고 다 건강한 것도 아닙니다. 예수 믿는다고 다 세상을 정복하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 믿는다는 건 뭐냐? 그거는 내 안에 하나님이 있다는 겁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
예수 믿는 이 소녀도, 하나님 믿는 이 소녀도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 포로로 끌려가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생각하는 은혜는 포로로 안 끌려가는 게 은혜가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신 겁니다. 이 안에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자, 여러분, 당신 안에는 하나님이 계십니까? 돈을 많이 버는 것을 은혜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생각하는 것은 돈이 많이 벌리는 것, 부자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몫이 아니고 이 속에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몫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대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하나님과 소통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소통하며 이 세상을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어디에 있든지 내 몸 상태가 어떻든지 간에 그거와 상관없이 내 안에 하나님이 계셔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 한 소녀가 오늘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을 뻔하였습니다. 왜? 선지자가 나병을 고치셨을 것입니다. 야, 이 소녀는요, 여러분, 군대 장관 나아만 그 존귀한 자, 한 나라를 좌지우지하는 사람 앞에 전혀 기죽지 않습니다. 그의 믿음은 아주 뚜렷했고 그의 믿음은 아주 확신에 넘쳤습니다. 이 나병 걸려 죽어가는 이 나아만이라고 하는 이 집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시는 엘리사 선지자 앞에 있었으면 문제는 끝났다는 거예요. 오늘 이제 설교를 저는 여기서 멈추려고 합니다. 중간에 뚝 잘라 멈추는 것 같지만 이 말씀 한마디 드리려고 합니다. 당신은 문제를 가지고 누구 앞에 있어야 할 것인가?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야 할 것인가? 오늘 한 소녀의 믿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을 뻔하였습니다. 선지자가 나병을 고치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을 묵상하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코람데오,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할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당신의 문제가 풀어진다는 사실을 믿어야 하고, 나병에 고침받고 돌아온 나아만처럼 여러분의 간증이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다같이 통성으로 잠깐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떠나 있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문제를 들고 다른 생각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과 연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시고 전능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시대의 많은 문제를 끌어안고 살며 동서남북으로 유리하며 살아갑니다. 문제의 문제를 거듭하면서조차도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방황하는 인생을 계속한다면 그 앞에 멸망밖에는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사라지지 않도록, 주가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를 바라볼 수 있도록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성령의 역사로 덧입혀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주님 전에 나온 사랑하는 종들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그 말씀으로 기적을 만들어 가게 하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사 복을 주시고 은혜 주시고 하나님과 연결되어 살게 하시고, 하나님 어린아이와 연결하듯 무엇으로 연결하듯 하나님과 연결된 것으로 연결하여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나아만에게 나타났던 이완 천만다행의 역사가 우리 성도들에게도 넘쳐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